서중석의 현대사 이야기 16권 파트4. 광주항쟁 14번째 마당. 5월 26일 새벽 5시 반경에 계엄군이 탱크를 앞세우고 시내로 진입하고 있다는 소식이 도청에 들어왔다. 그 소리에 도청에 있던 시민군, 학생들은 혼란에 빠졌다. 시민수습위원들은 탱크를 물러나게 하기 위한 죽음의 행진을 시작했다. 시민 수백 명이 그 뒤를 따랐고 외신 기자도 따랐다. 계엄군의 바리케이드까지 가자 군인들은 근처 건물 2층과 옥상에서 기관총을 내걸고 시민들을 향해 발포 태세를 취했다. 시민수습위원 중 김성용 신부가 계엄군과 사태를 수습하려고 나서서 탱크를 물러가게는 했지만 계엄군은 당일 밤 12시까지 무기를 반납하고 치안을 회복할 수 있도록 수습하라고 했다. 시민 대표들은 결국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고 광주 사람들은 이 사실을 외부에 알려야 한다며 김성용 신부에게 광주를 떠나 이 사실을 서울에 알리도록 보낸다. 5월 26일 밤 12시를 기한으로 정한 계엄군은 27일 시민군을 진압하기 위해 상무 충정 작전을 진행한다. 3, 7, 11 공수여단, 24단, 31사단, 전교사 예하 병력 등 총 20,317명의 계엄군이 광주 시내로 들어갔다. 상무 충정 작전의 전투 요원으로 실제 투입된 계엄군 병력은 6,168명이었다. 그에 비해 도청에 남아있던 시민군은 대략 150에서 200여 명으로 나온다. 전두환은 시민군의 수십 배에 달하는 진압 병력을 투입했다. 건물 안에 있던 시민군들은 특공조가 들어오는 것을 봤지만 총을 쏘지는 못했는데 특공조는 손들고 항복하러 나오는 시민군들에게 총격을 퍼부었다. 작전 결과 30수여단 특공조에서는 2명의 부상자가 생겼지만 시민군 쪽에서는 15명이 사망하고 100여 명이 체포됐다. 쿠데타로 권력을 훔친 것에 더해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시민들을 학살하고 짓밟은 다음 이겼다며 군가를 요란하게 틀고 무력 시위까지 하는 전두환과 신군부는 유혈 사태 후에 항쟁을 무력 진압한 것을 두고 자기들끼리 훈장을 무더기로 주고받는다. 12.12 쿠데타 및 광주 사태와 관련된 인물들 중 훈장을 받은 사람은 전두환, 노태우를 포함해 15명에 이른다. 광주항쟁 무력 진압 관련자들은 훗날 특별법에 의해 훈장, 포장이 박탈된다. 2005년 58 민주유공자유족회는 당시 사망자 146명, 상의 후 사망자 375명, 행방불명 65명, 군경 사망자 27명이라고 발표했다.
유혈 참극을 일으킨 군부에 대한 단죄는 56 쿠데타 이후 처음으로 들어선 민간인 정부인 김영삼 정권 때 이루어졌다. 1995년 12월에 58 특별법이 제정, 공포됐고 이듬해인 1996년에 검찰은 12.12 쿠데타와 57 쿠데타, 광주 유혈 참극을 일으킨 전두환, 노태우, 허삼수, 최세창, 장세동, 박준병 등 16명을 내란 수괴, 내란 모의 참여, 내란 중요 임무 종사, 반란 수괴, 반란 모의 참여, 반란 중요 임무 종사 등의 혐의로 기소했다. 1997년 4월 17일 대법원은 전두환에게 반란 수괴, 내란, 내란 목적 살인 등 13가지 죄목을 모두 유죄로 인정해 무기징역, 노태우 징역 17년을 확정했다. 또한 재벌 총수 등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데 대해 전두환에게 2205억 원, 노태우에게는 2628억 원의 추징금을 선고했다. 1997년 12월 22일 전두환과 노태우가 석방됐다. 광주항쟁 15번째 마당. 1980년 5월 광주 사태에서 가장 큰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를 살펴봐야 한다. 공수부대가 광주에 왔다는 것 자체가 유혈 사태 등 엄청난 피해를 초래하게끔 돼 있었다는 점이다. 특전사는 이미 1980년 2월 충정명령이라는 이름 아래 강력한 폭동 진압 훈련을 실시했다. 중요한 점은 광주에서 공수부대가 한 행위가 전두환, 신군부의 권력 탈취 방안이던 시국 수습 방안의 일환으로 일어났다는 점이다. 거의 모든 국민이 민주화를 열망하고 있는데 517 쿠데타로 그러한 민주화 열망을 무산시키면 많은 학생, 시민들이 반발하고 투쟁과 시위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서울과 광주 등 중요 지역에 공수부대를 비롯한 병력을 이미 배치한 상태였다. 그런 준비를 해놓은 후 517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서울에서는 시위가 일어나지 않았다. 그런데 광주에서는 1980년 5월 18일 오전에 시위가 일어났다. 그러자 광주를 표적으로 삼아 집중하게 된 것이다. 광주에서만 시위가 일어나자 광주에서 위력을 과시해 자신들의 권력 탈취에 대한 저항의 씨를 말리겠다는 강박관념까지 있었던 것 같다. 5월 21일 오후 1시에 공수부대 등이 무차별 집단 발포를 해서 그날 하루에만 도청 앞에서 시민 30여 명이 숨졌다. 그런데 다음 날인 22일 전두환은 11공수여단장인 최웅한테 격려금 100만 원을 전달하도록 했다. 5월 27일 새벽에 벌어진 상무 충정 작전에서도 전두환은 중요한 역할을 했다. 전두환은 충정 작전을 앞둔 몇 시간 전에 송정리 비행장과 전교사에 대기 중인 사병들에게 6,300만 원의 돈과 중식용 소 7마리를 내렸다. 광주항쟁 18번째 마당.
1980년 5월 27일 계엄군의 무력 진압으로 광주항쟁은 막을 내렸지만 지난한 투쟁 국면으로 넘어갔다는 점에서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다. 전두환, 신군부 정권이 다른 것은 몰라도 광주의 진실만은 갖가지 방법으로 알려지지 못하게 했기 때문이다. 전두환, 신군부, 계엄사는 언론을 통제하면서 광주 사태에 대해 사실을 조작하거나 왜곡, 은폐했다. 광주항쟁, 19번째 마당. 광주항쟁과 관련해 오랫동안 논란이 된 사안 중 하나가 이른바 광주교도소 습격 사건이다. 실체가 없는 사건으로 전두환이 주장하는 사건이나 사실 무근인 일이다. 또한 광주 사태를 폄훼하려는 시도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북한군 600명 침투설이다. 경향신문 2018년 10월 15일자에 의하면 탈북자 단체인 자유북한군인연합이라는 곳에서 2009년 탈북자 16명의 증언을 엮은 화려한 사기극의 실체 58을 냈다고 한다. 거기서 북한에 있을 당시 광주에 투입되었다는 특수부대에 대해 들었다는 식의 주장이 실렸다는 것이다. 박근혜 정권은 공식적으로 58 북한군 개입설은 허위라고 밝혔다. 2018년 5월 19일 SBS에는 전두환을 북한 개입설의 최초 유포자라고 불렀다. 광주 사태의 진실규명 움직임이 사회적으로 활발할 때에도 차마 나서지 못했다가 근래에 와서야 피해자들이 어렵게 목소리를 낸 사안도 있다. 2018년 5월에는 성폭행 당한 여성들의 심각한 정신질환을 다뤘다. 2018년 10월 30일 58 계엄군 등 성폭력 공동조사단이 언급한 것에는 최소 17명의 여성이 성폭력을 당한 것으로 나온다. 서중석의 현대사 이야기 16권에서는 이렇게 박정희 피살 후 광주항쟁에 이르는 과정을 대해 다루고 있다. 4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도 광주항쟁이 북한의 지령에 의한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밝혀야 할 사안이 아직도 적잖이 남아있다. 17권에서는 전두환의 오공화국의 이야기로 넘어간다.